자, 친구들, 드디어 우리 소요리문답 마지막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은혜의 수단 마지막 세 번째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까지 다 살펴보면 이 요리학교가 끝이 납니다. 10월 5일 저녁 8시 줌으로 우리 소요리 문답을 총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꼭 참여해 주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 소요리 문답 98번째 문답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올리는 것인데, 그분의 뜻에 맞는 것을 구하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그분의 자비하심을 깨달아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친구들, 왕자는 아버지인 왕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 필요로 하는 것, 모든 것들을 다 아버지에게 구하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왕으로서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 사람들이 함부로 요구할 수 없는 것들까지도 왕자는 요구할 수 있겠지요. 이것은 왕의 아들로서 왕자가 갖는 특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이 타락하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자유로운 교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것들을 마음껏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었지요. 그러나 타락하고 난 이후 아담은 이 모든 특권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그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 역시 죄인으로 하나님과 이전과 같은 소통, 자유로운 교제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담은 종일토록 수고해야만 먹을 수 있었고, 하와는 아이를 임신하여 낳아야 하는 해산의 고통을 감내해야만 하는 일종의 저주를 받게 되었지요. 사람은 더 이상 하나님과 아주 친근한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워졌고, 가까이 나아가서 원하는 것, 필요한 것들을 마음껏 요구할 수 있는 특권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인이 되고 말았지요. 그러나 이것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은혜 언약을 맺으셨고, 그 은혜 언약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허락된 것이죠. 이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필요한 것들을 요청할 수 있는 기도의 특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갖는 여러 가지 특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필요한 것들을 간구하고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편 34편 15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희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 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 주목하시는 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주목하지 않으십니다. 불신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한답시고 정 한 수, 물 한 그릇 귀하게 떠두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혹은 머리를 조아려 빈다고 해서 그것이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자신의 소원을 비는 일종의 기원의 행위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나 그것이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간구와 고백과 감사를 들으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을 전제로 하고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신자들의 기도와 간구는 신자의 기도와 간구에 비할 것이 못 되는 것이죠. 그러니 이 기도는 오직 아들의 권세를 가진 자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에 힘입어 은혜 언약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회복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회복된 특권, 권리인 기도를 마음껏 사용함으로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들을 언제든지 아뢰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감사하며 여러분들의 죄를 고백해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소요리 문답에서도 가르쳐주고 있듯이 아무렇게나 기도하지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우리 앞으로 차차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 자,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